스리랑카 콜롬보 44세 요한 형제의 간증입니다. 저는 요한 목사입니다. 이번 집회를 위해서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께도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권 목사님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 집회에서 제가 가졌던 믿음이 잘못됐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고 그 믿음으로 제가 구원받았다고 생각하며 살아왔습니다. 우리가 믿는 믿음에 대해서 어떻게 믿음이 오는지 로마서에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로마서 10장 17절 고 나와 있습니다. 성경을 깊이 있게 탐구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이 바로 영생의 말씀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구약성경도 예수님을 증거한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저는 주로 신약 성경을 가지고 설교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신약 성경에만 나타나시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잘 짜여진 프로그램과 같았습니다. 신약과 구약 말씀을 서로 연결해서 상고하다 보니 신구약 모두 진리의 말씀을 확실히 증거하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이 엠마오로 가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가까이 이르러 동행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구약 성경에 자기를 가르켜 기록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셨습니다. 그때는 3 9권의 구약 성경만 있을 때였습니다. 구약은 예수님을 가리쳐 쓰여진 율법과 선지자들의 기록입니다. 이사야서를 포함한 모든 선지자들의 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의미 있는 구약 말씀을 깊이 탐구하면서 말씀을 상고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깊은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제 마음에 변화가 일어났다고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전에 저는 항상 죄를 짓고 나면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하며 회개의 기도를 드렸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잘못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제 마음이 죄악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도 발견했습니다. 구약 시대에는 짐승의 피를 가지고 1년에 한번 회중을 위하여 속죄 제사를 드렸습니다. 예수님의 피의 그림자로 구약의 짐승의 피가 재단에 들여졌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피의 그림자입니다. 예수님께서 흘리신 그 피로 들여진 영원한 속죄 제사로 저의 모든 죄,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의 죄까지 영원한 속죄가 이루어졌습니다. 성경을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 38장 17절입니다. 보옵소서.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주께서 나의 영혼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지셨고 나의 모든 죄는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이사야 38장 17절 저는 죄가 제 마음에 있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죄가 다 하나님 앞에 있었습니다. 살면서 지었던 모든 죄가 하나님 앞에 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전에는 죄를 지으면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하고 회개의 기도를 드렸지만 이제는 하나님 앞에 그런 기도를 드릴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저희 죄를 다시는 기억지 않으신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희 모든 죄를 등 뒤에 던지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인류의 모든 죄를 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습니다. 그 피로 단번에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습니다. 과거, 현재, 미래의 죄까지 다 속하셨습니다. 만약에 제가 다시 죄를 짓게 된다면, 그때는 회개가 아닌 자백을 하면 된다고 배웠습니다. 이런 기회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이 집회에 참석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